외부성이 뭐예요? 첫 번째, 제삼자에게 의도하지 않아야 됩니다. 일 번, 의도가 없어야 된다. 두 번째가 이익이나 손해를 가져다 주는데 이거에 대한 대가가 없다. 그러니까 의도하지 않아야 되고 이익이나 손해가 발생하는데 대가가 없어야 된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례 구분하는 거 하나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표적으로 자원봉사는 사회를 아름답게 만드는 좋은 행동이죠. 그죠? 그럼 좋은 거잖아. 이로운 거잖아. 그럼 자원봉사는 외부성, 외부성이 아니에요? 아닙니다. 왜? 의도가 있죠. 이 사회를 내가 아름답게 만들어야 되는 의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원봉사 같은 건 외부성이 아닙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우연찮게 했는데 좋게 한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건 우리가 예시를 싹 기억하라 그랬어요, 제가. 아, 얘는 뭐, 아유, A 뿔뿔이지, A 뿔뿔. 뭐 시험에 안 나올 리가 없잖아요. 얘는 무조건 나오는 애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금전적 외부성, 화폐적 외부성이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는 것은 요 외부성은 대부분 뭘 얘기한다? 경제적 외부성, 우리가 기술적 외부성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기술적 외부성이란 단어를 출제한 적이 있다. 그래서 기술적 외부성, 우리가 대부분 하는 외부성을 의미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화폐적, 금전적 외부성. 그래서 여기는 요 자체로 출제됩니다. 자, 먼저 얘는 외우셔야 돼요. 상대 가격의 변동을 가져온다. 상대 가격의 변동을 가져온다. 두 번째가 소득 분배에는 영향을 미치지만 자원 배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세 가지 기억해야 돼요. 일. 상대 가격 체계의 변화를 갖고 옵니다. 이. 소득 분배에는 영향을 줍니다. 삼. 자원 배분에는 영향을 안 줍니다. 자, 이런 얘기죠. A라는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지티엑스가 지나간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아파트의 가격이 뭐예요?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거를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과 매도하고, 매도하고 있는 사람이 있죠. 그럼 매도자는 돈을 벌어요, 안 벌어요? 벌죠? 매수자는 돈을 벌어요, 안 벌어요? 안 벌죠. 그러니까 얘 돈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그게 뭐예요? 소득 분배에 영향을 준다. 하지만 그냥 얘는 뭐예요? 그냥 비싸졌다 이거죠. 끝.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가 과다 과소의 얘기가 아니고 이 지금 있는 것에 대해서 누가 돈을 더 주고 사느냐 덜 주고 사느냐의 문제죠. 그러니까 상대 가격의 변동을 뭐 가져온다는 건 이 아파트 자체가 비싸졌다 이런 얘기니까. 그래서 요 예시를 출제합니다. 얘도 가끔 나와요. 한 삼 년에 한 번씩 나오니까 얘도 정리를 잘 해두셔야 되고요. 이따 오엑스에서 한번 하면 되는데 뭐 대단하게 예시를 내진 않고 뭐라고요? 상대 가격 변화 온다, 소득 분배 영향을 준다, 자원 배분 영향을 안 준다. 요 세 가지를 초점으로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소비와 생산의 양의 외부성, 음의 외부성 같은 단어들이 있죠. 그죠? 그럼 요런 것들은 이제 어떻게 기억을 해야 되냐면 먼저 예시를 기억하라 그랬지. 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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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시. 그러면 우리가 소비의 양의 외부성은 뭐였어요? 예방접종이었죠? 그러면 이엠비가 뭐가 됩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엠비가 플러스니까 얘가 커지겠죠. 왜? 에스엠비는 피엠비 플러스 이엠비니까. 이랬어요? 그 다음에 소비의 음의 외부성은 뭐예요? 우리가 흡연, 흡연, 흡연. 그럼 이엠비가 이번엔 뭐예요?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피엠비가 크다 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생산의 양의 외부성은 여기 뭐였어? 기술 진보였죠? 기술 개발. 그러면 이엠씨 외부 한계 비용을 뭐 해준다? 낮춰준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엠씨 얘가 뭐였어요? 외부 한계 비용이었죠. 똑같은 말 엠이씨 자리만 바꿨어. 그죠? 똑같은 말. 그 다음에 요게 뭐예요? 엠디. 엠디가 뭐였어? Marginal damage죠. 선생님 D 있으니까 수요예요. 이거 하지 말라 했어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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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용이니까 얘 고, 얘 공급으로 가야 됩니다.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미사일 방어체계, 아, 미안합니다. 역시 세 명 웃어줬어. 성공했습니다. 자, 이게 뭐 있습니까? 환경오염. 환경오염은 뭡니까? 이엠씨를 플러스 비용을 늘리는 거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 체크를 하고, 이거 말로 나온다고요. 사적 한계 비용이 큽니까? 사회적 한계 비용이 큽니까? 사적 한계 편익이 큽니까? 사회적 한계 편익이 큽니까? 그래서 P가 뭐였어요? P 사적. M이 뭐였어요? 한계. B가 뭐였어요? 편익이죠. Benefit. C가 뭐였어요? 비용, 코스트죠. 그래서 이걸 조합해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설명할 때는 이엠씨, 엠이씨 뭐 이렇게 설명하지만 우리 객관식 문제는 항상 뭘로 낸다? 한글로 낸다. 엠알에스가 뭐냐 이렇게 안 낸다. 잘. 한계 대체율이냐 한계 기술 대체율이냐 이런 식으로 내기 때문에 이제 시험 볼 때가 되셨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뭘로 가야 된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리를 좀 잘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됐고요.